옛날 옛적 태백산은 푸르게 번진 녹음과 맑은 물이 흐르는 곳으로 이름난 산이었습니다. 이곳에는 신령한 존재인 산신령이 살고 있었는데 사람들은 그를 백발신령이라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태백산의 산신령을 두려워하면서도 존경했고 신령의 가호를 받기 위해 정성껏 제사를 드렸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백발신령은 태백산 깊은 곳에 있는 신비한 연못, 즉 백년수를 지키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백년수는 천상의 연못과 연결된 신비로운 물줄기가 흘러들어오는 곳으로 물을 마시거나 몸을 담그면 모든 병이 낫고 오랜 소망이 이뤄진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이 연못은 아무에게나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며 백발신령의 허락을 받은 사람에게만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어느 해 가뭄이 심해 모든 강과 계곡이 메말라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비가 오기만을 애타게 기다렸지만 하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물이 부족해 고통받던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자 지혜롭고 용감한 청년인 지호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지호는 마을의 부탁을 받아들여 백발신령에게 가뭄을 해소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빌기로 결심했습니다. 지호는 산길을 따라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 백발신령이 있다는 소문을 따라갔습니다. 곧 장엄한 모습으로 서 있는 거대한 나무 아래에 도착했을 때 백발신령이 나타났습니다. 신령은 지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젊은이여, 어찌하여 이곳을 찾아왔느냐? 존경하는 신령님, 마을은 극심한 가뭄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백년수의 물을 얻어 마을 사람들을 구하고 싶어 이곳을 찾았습니다. 지호가 답했습니다. 백발신령은 잠시 생각하더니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너의 진정성을 믿노라. 하지만 백년수의 물을 얻기 위해선 내가 지나야 할 시험이 있다. 좋은 마음과 강한 의지를 보여준다면 물을 가져가는 것을 허락하겠다. 시험의 내용은 백년수에 이르는 길목에 있는 위험한 절벽을 안전하게 건너는 것이었습니다. 지호는 결심을 굳히고 조심스럽게 절벽에 다가섰습니다. 강한 바람이 몰아쳐왔지만 지호는 신령이 가르침에 따라 마음을 가다듬고 천천히 길을 따라 나아갔습니다. 절벽을 무사히 건넌 지호에게 백발신령이 다시 나타나 말했습니다. 내가 이 시험을 통과한 것은 내가 벌써 마음속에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이다. 이제 백년수를 자유롭게 사용하라. 지호는 백발신령의 허락을 받고 백년수에서 물을 퍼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지호가 가져온 신비로운 물로 병을 낫게 하고 가뭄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했습니다. 이후로도 사람들은 태백산을 지날 때마다 백발신령에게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잊지 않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태백산의 백발신령과 백년수에 대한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지며 그 땅을 지나는 이들로 하여금 신령과 자연의 위대함을 느끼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푸른 산과 넓은 바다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마을 보령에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전설과 믿음이 이어져 내려왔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유명한 이야기는 용왕단이라 불리는 신비로운 장소와 관련된 것이었다. 이곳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 특별한 존경심을 불러일으키는 곳으로 주기적으로 마을 사람들이 모여 불과 물에 제사를 드리는 신성한 제단이었다. 전설에 따르면 용왕단은 바다의 용왕이 직접 세운 곳이라고 전해진다. 오랜 옛날 보령마을은 큰 가뭄과 연이은 태풍으로 인해 사람들은 소중한 이들을 잃고 먹을 식량조차 구하기 어려웠다. 사람들은 어떻게든 이 불운에서 벗어나고자 매일 기도를 드리고 도움을 구했지만 하늘은 아무런 응답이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현명한 장로가 꿈속에서 용왕을 만나게 된다.
용왕은 장로에게 말했다. 내가 거처할 제단을 마을 앞바다의 절벽 위에 세우고 그곳에 내 이름을 걸어라. 그러면 나는 너희의 고통을 덜어주고 풍요를 선사하리라. 장로는 깨어나자마자 마을 사람들에게 꿈에서의 이야기를 전했고 모든 사람은 기적 같은 소식에 한마음으로 용왕단을 세우기로 결심했다. 모두가 힘을 모아 어려운 작업을 시작했다. 강철처럼 단단한 바위의 절벽을 깎아내며 피땀을 흘린 지 한 달이 지나 용왕단은 마침내 원형으로 사랑스럽게 엮어진 돌로 완성되었다. 그리고 그곳에 마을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단과 귀한 음식을 차려놓고 제사를 올렸다. 당일 밤 바다에서 일어난 거대한 폭풍은 마을에 닿기 전 기적처럼 멈추었다고 한다. 그 이후로 보령 마을은 풍요로운 땅이 되었고 바다가 베푸는 풍성한 은덕을 항상 감사로 받았다. 마을 사람들은 모든 행복과 비옥함이 용왕단 덕분이라 믿었고 이에 보답하고자 매년 정해진 날에 온 마을 사람들이 용왕단에 모여 제사를 올리는 전통을 이어갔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이 전통이 점점 잊혀가며 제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시기가 찾아왔다. 그로 인해 다시금 마을에는 근심이 찾아들었고 농작물은 시들기 시작했으며 바다의 물고기 역시 어획량이 줄어들었다. 이를 심각히 여긴 젊은 마을의 지도자들은 다시 용왕단을 부흥시키기로 결심했다. 그 젊은 지도자는 마을 사람들을 모아 용왕단의 의미를 되새기고 전통을 지켜야 할 책임을 강조했다. 마침내 입소문을 타고 멀리서도 많은 이들이 찾아와 신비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용왕단을 방문하며 다시금 마을의 예전의 활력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령은 용왕단을 중심으로 세대가 바뀌어도 꾸준히 공동체의 신앙을 지켜나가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마을의 후손들에게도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오며 용왕단은 그 신비로운 존재로서 사람들에게 지혜와 가르침을 주며 그들에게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일깨워주는 장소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전설 이상의 의미를 지닌 보령의 중요한 민속신앙 중 하나로 오늘날에도 여전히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진도의 한 작은 어촌 마을에는 바람의 신풍이가 인기 있는 존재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바람이 좋은 날과 나쁜 날을 결정짓는다고 믿으며 바람이 좋은 날에는 풍어가, 나쁜 날에는 바람과 파도로 인한 피해가 크다고 여겼습니다. 이런 믿음 속에서 태어난 한 어부, 이름하여 용감한 두환이 있었습니다. 두환은 어려서 부모를 잃고 할머니와 함께 자라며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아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두환은 항상 바람의 신에게 감사와 존경을 표하며 작은 제단을 만들어 매일 아침마다 향을 피우곤 했습니다. 그의 할머니는 두환에게 바람의 신이 기뻐하면 고금가나 나쁜 일이 없을 것이라는 옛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바람의 신은 마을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으며 선한 사람들에게는 강한 바람 대신 순풍을, 욕심 많은 사람들에게는 거친 폭풍을 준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두환은 배를 타고 먼 바다로 나가 많은 물고기를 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바람이 심하게 불고 있었고 대부분의 어부들은 출항을 포기했습니다. 두환은 할머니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바람의 신에게 간절히 기도하며 바다로 나갔습니다. 그날 그는 할머니가 특별히 준비해 준 작은 풍이 신상을 배에 싣고 출발했습니다. 바다는 처음에는 조용했지만 곧 거센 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두환이 탄 작은 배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고 순풍에 호위된 듯이 부드럽게 나아갔습니다. 두환은 놀라며 자신에게 주어진 은총이 바람신의 축복임을 깨달았습니다. 두환은 바다에서 그 전까지 본 것 중 가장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었고 할머니가 주신 풍이 신상의 은혜를 믿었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의 믿음을 이야기하고 어떻게 바람의 신이 그의 기도를 들어준 덕분에 풍어를 잡을 수 있었는지를 말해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한의 용감함과 바람의 신의 은총에 감명받아 매년 특정 시기에 바람의 신에게 감사와 축복을 비는 축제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후로 두한과 할머니는 물론 마을 전체가 바람의 신을 더 깊이 존중하게 되었으며 수확이 좋았던 해는 바람의 신에 감사드리며 그 이야기를 전통으로 이어갔습니다. 마을은 번영하였고 그 이야기들은 진도의 민속신앙으로 후손들에게 계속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두한과 바람의 신의 이야기는 그렇게 오랫동안 진도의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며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한 고요한 마을, 장수 마을이라 불리는 곳에 희귀한 신앙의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다. 이 마을은 하늘과 맞닿을 듯한 높은 산들의 품에 안겨있어 외부의 세계로부터 오랫동안 고립된 채 자신만의 문화를 간직한 곳이었다. 마을에는 100년을 바라보는 한 노인이 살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이 선생이었다. 이 선생은 그의 나이만큼이나 긴 세월 동안 마을의 역사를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왔다. 사람들은 그의 깨달음과 지혜를 존경하며 때론 두려워했다. 이 선생이 장수할 수 있었던 비결은 그의 특별한 신앙에 있었다. 이 신앙은 옛 조상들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비밀스러운 의식과 깊은 연관이 있었다. 그 의식은 이른바 영혼의 여행이라 불리우는 것이었다. 이 선생은 영혼의 여행을 통해 자신의 전생을 마주보며 생명의 유한함에 대한 깨달음을 얻었다고 한다. 이에 따라 그는 삶과 죽음이 결국 같은 줄에 있음을 알았고 이를 통해 인간의 본질을 이해하고 마음의 평온을 찾았다. 이 선생이 전생을 만나러 가는 영혼의 여행은 정해진 날에만 이루어졌다. 그것은 1년 중 낮과 밤이 같은 길이로 갈리는 춘분과 추분이었다. 그날 밤 이 선생은 손수 만든 신성한 향을 피우고 오랜 수련 끝에 익힌 주문을 읊으며 그의 영혼을 바깥 세상으로 떠나보냈다. 여행 중 이 선생은 자신이 중세시대의 용맹한 전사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곳에서 치열한 전투에 나섰던 날들을 보며 짧은 삶 속에서 무엇이 진정한 용기와 명예인지 숙고했다. 또 다른 전생에서는 한적한 시골 농부로서 평화로운 가족과의 삶을 살았다. 그 경험 속에서 이 선생은 건전한 삶이란 자기 자신에게 진실한 삶이라고 되뇌었다. 이러한 영혼의 여행이 반복될수록 이 선생은 자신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깨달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일을 놀라운 이야기로 여겨 그 지혜를 배우려 다가갔다. 이 선생은 그저 미소만 지으며 말했다. 죽음을 두려워 말고 오늘을 온전히 살아라. 그의 말은 이 마을 사람들에게 깊은 충언이 되었다. 사람들은 이 선생의 삶에서 무엇인가를 배우려 했다. 그들은 삶의 의미를 탐구하며 선조들이 물려준 민속신앙을 더욱 신성하게 여기고 실천하기 시작했다. 덕분에 장수마을은 시간이 지나도 평안과 조화로운 공동체로 남을 수 있었다. 수년 후 이 선생의 영혼도 마침내 마지막 여행을 떠나며 이 세상을 떠났다. 그러나 그가 남긴 지혜와 사랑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었다. 장수 민속신앙은 그의 이야기를 통해 더욱 깊이 전해졌고 새로운 세대에게 귀중한 교훈으로 남았다.